가면라이더 일 호 배우의 부상으로 이 호가 합류한 이후로 가면라이더는 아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가면라이더의 흥행으로 토에이 스튜디오는 아이들에게 팔 장난감을 만들어줄 장난감 제작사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만든 가면라이더 첫 완구인 변신벨트는 대흥행을 하게 되죠. 이렇게 만난 제작사가 바로 현재까지 가면라이더와 슈퍼전대 시리즈 완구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그 회사, 바로 반다이입니다. 잘 나가던 가면라이더 시리즈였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혼자 싸우는 히어로라는 점이죠. 일 대일로 싸우는 전투씬에선 괜찮지만 다수의 악당과 싸우는 장면에선 가면라이더가 불리하게 그려질 수밖에 없었고 약한 히어로는 아이들의 동경의 대상이 되지 못했죠. 그런 이유들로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완구 판매 수익은 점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또 기존 방송사였던 마이니치가 넷티비 계열에서 티비에스 테레비 계열로 옮기며 넷티비는 쇼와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방영권을 잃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런 이유들로 넷티비는 가면라이더의 단점을 보완하여 새로운 히어로 프로그램을 만들기로 결정합니다. 이 사태가 일어나기 이전에 이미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인기를 이을 새 프로그램으로 처음부터 다섯 명의 가면라이더를 한 번에 등장시키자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제작국인 마이니치의 담당자 역시 히어로는 혼자 싸우는 것이라며 강력히 반대했기 때문에 결국엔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앞의 사건들로 인해 이 아이디어가 다시 끄집혀왔고 또다시 작품의 컨셉 아트를 담당하게 된 이시노모리는 스컬맨에서 가면라이더를 생각했던 것처럼 자신의 작품 소년동맹에서 슈퍼전대의 초안을 생각해내게 됩니다. 이시노모리는 다섯 명의 히어로 집단인 만큼 한 팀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복잡한 디자인은 피하고 한눈에 팀인 것을 알 수 있는 심플한 히어로를 원했습니다. 당시 컬러 텔레비전이 상용화되기 시작했고 토에이에서 만들었던 가면의 닌자 아카가게에서 영향을 받아 빨간색이 대장인 컬러풀한 히어로를 만들기로 결정하죠. 레드원, 레드마스크 등등 수많은 아이디어가 나왔지만 다섯 전사가 등장하는 첫 작품인 만큼 작품명은 파이브레인저, 대장의 이름은 레드레인저로 하자는 의견으로 뭉쳐졌습니다. 최종적으로 와타나베의 손을 거쳐 일본식으로 localizing되어 작품명은 일본어로 숫자 오를 뜻하는 고를 붙여 고렌자, 대장의 이름은 아카레인저로 결정하게 되죠. 여담으로 모모레인저는 핑크레인저가 되려 했지만 당시 일본 영화 산업에선 에로 영화를 핑크 영화, 핑크 산업 등으로 불렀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타겟으로 한 고렌자에 핑크란 단어를 쓰기엔 많이 난처했습니다. 결국 분홍색 하트 모양의 과일, 복숭아를 뜻하는 일본어인 모모를 써서 모모레인저로 확정짓죠. 이렇게 우리가 아는 비밀전대 고렌자가 탄생하게 됩니다.
인트로에서 반다이와 토에이의 만남을 소개시켜드린 이유 지금부터 나옵니다. 전대 시리즈가 순항하고 있을 때쯤 바다 건너 미국의 마블토이가 일본에 등장합니다. 스파이더맨을 일본판으로 리메이크하는 게 결정되고 방영을 시작했는데 솔로 히어로인 스파이더맨 역시 앞에서 말했던 가면라이더의 단점을 그대로 답습했기 때문에 판매고를 겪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완구 제작사인 반다이는 개쩌는 신의 한 수를 두게 되죠. 바로 거대 로봇입니다. 적과 싸우다가 악당이 거대해져 위기에 처하면 스파이더맨은 거대 로봇 마벨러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이 마벨러 안에 스파이더맨이 들어가 조종하며 싸우게 되죠. 이 거대 로봇은 아이들의 로망을 채워주기에 부족함이 없었고 결국 완구 판매량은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갑자기 이걸 왜 말하냐고요? 히어로와 악당이 싸우다가 악당이 거대화하면 히어로가 로봇을 타고 싸운다. 익숙하죠? 바로 이 공식을 전대에 그대로 적용시켜버립니다. 고렌저로 데뷔한 전대 시리즈는 다음 작품인 제커에서 조기 종영과 관짝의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보기에 제커는 너무 무겁고 진지하고 재미도 없었거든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가 싶던 전대 시리즈에 거대 로봇을 추가하기 위해 부활시켰고 마블토이, 반다이, 토에이의 합작으로 거대 로봇을 추가해 만들어진 배틀피버 제이, 덴지맨, 썬발칸은 큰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이 형식이 굳어져 드디어 우리가 아는 쫄쫄이 입은 다섯 명의 전사 슈퍼전대 시리즈가 탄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슈퍼히어로타임 두 번째 작품 슈퍼전대의 탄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슈이탐의 탄생 두 영상을 시작으로 각 시리즈의 역사를 하나씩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듀! 배틀피버 제이, 덴지맨, 썬발칸의 성공을 지켜보던 마블의 학고 직원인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태양전대 썬발칸을 미국에서도 방영하면 좋을 텐데. 하지만 당시 미국 어린이들에겐 쾌활한 슬랩스틱 애니메이션이 더 큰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 보였습니다.